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개념쎈 중학교 3학년 1학기 워크북 73페이지에서부터 76페이지까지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다음 중 y가 x에 대한 2차 함수인 것을 모두 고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x, 높이가 3인 원기둥의 부피 이렇게 되어 있죠. 자, 원기둥의 부피는 밑넓이 파이 x제곱 곱하기 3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2차 함수 맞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자동차가 시속 xkm로 80km를 달리는데 걸리는 시간. 자, 요거 오랜만에 나왔네요. 거시속. 그래서 시간 y는 속력분의 거리 x분의 80, 2차 함수 아니고요. 자, 세 번째, 가로의 길이가 3x, 세로의 길이가 x 플러스 2인 직사각형 둘레의 길이. 둘레의 길이는 가로하고 세로하고 더해서 두 배를 해주는 것이 둘레의 길이가 되는 거죠. 따라서 y는 8x 플러스 4가 되니까 1차 함수입니다. 2차 함수 아니고요. 네 번째, 농도가 x%인 소금물 y 500g에 들어있는 소금의 양. 자, 소금의 양은 소금물 곱하기 100분의 농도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y는 5x, 2차 함수 아니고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한 모서리의 길이가 x인 정육면체 겉넓이. 그러면은 요 한 면의 넓이가 정사각형이니까 x제곱이죠. x제곱이 육면체라고 그랬으니까 6개가 있습니다. 요 겉넓이가 y. 그래서 2차 함수가 되는 게 맞네요. 자, 정답은 1번하고 5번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하시고 우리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오른쪽 그림은 2차 함수 y는 ax 제곱의 그래프이다. 다음 중 상수 a의 값이 가장 작은 것은 이렇게 얘기했죠. 자, 우선 기역 니은은 a가 플러스일 때고요. 디귿, 리을, 미음은 a가 음수일 때죠. 그러면은 기역, 리을은 당연히 탈락입니다. 작은 거니까 마이너스에서 나와야겠죠. 그리고 a의 절대값이 클수록 폭이 좁아진다. 그러면은 디귿의 절대값이 제일 큰 거고 미음의 절대값이 제일 작은 게 됩니다. 그런데 음수에서는 절대값이 클수록 원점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니까 제일 작은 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디귿 정답은 3번, 3번이 제일 작은 숫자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작은 순서대로 쓰면은 디귿, 리을, 미음, 그 다음에 니은, 기역, 요러한 형태가 된다라는 것도 같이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다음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번 다음 중 2차 함수 y는 마이너스 4x제곱, y는 4분의 1 x제곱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모두 위로 볼록한, 아니죠. 요거 양수니까 얘는 아래로 볼록한 거죠. 틀렸고요. 축의 방정식, 그렇죠. 얘 꼭지점이 제곱 부분이 0일 때 그때 y의 값. 그래서 축의 방정식 x는 0, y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꼭지점이 0,0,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 x는 꼭지점의 x값. 그래서 요게 틀렸네요. 2번 틀렸고요. 원점이 꼭지점이다. 맞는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두 그래프는 x축에 대하여 대칭이다. X축 대칭은 요 x제곱의 숫자가 숫자 자체는 같은데 부호는 반대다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아닙니다. 꼭지점을 제외한 부분이 모두 x축보다 위에 있다. 자, 얘는 그래프, 첫 번째는 그래프가 0,0이고 위로 볼록한 요러한 그래프고요. 그 다음에 요 그래프는 0,0이고 아래로 볼록한 요러한 그래프가 되는 거죠. 그래서 x축보다 위에 있는 거는 y는 4분의 1 x제곱이 위에 있고 y는 마이너스 4x제곱은 밑에 있습니다. 요거 틀렸습니다. 자, 그래서 3번의 정답은 3번이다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우리 다음 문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오른쪽 그림은 2차 함수 y는 4분의 1 x제곱의 그래프이다. 이 그래프 위에 있는 점 a, b와 x축 위에 있는 점 8,0에 대하여 삼각형 APO의 넓이가 36이다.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여기가 A, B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P는 1사분면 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둘 다 양수입니다. 그래서 밑변의 길이 8이고요. 높이가 B가 되는 거죠. 그래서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가 되는데 요 넓이가 36이 나왔다라는 얘기니까 4, 2로 약분하고 4로 나눠주니까 B는 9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그래서 y는 4분의 1 x제곱에서 요 점의 좌표가 a, 9가 됐으니까 대입을 해주면은 9가 나온다. 4분의 1 a제곱. 그럼 a제곱은 36이니까 a는 플러스 마이너스 6인데 1사분면에 있으니까 a는 플러스겠죠. 그래서 a는 6이다. 그래서 a 더하기 b의 값은 15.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2차 함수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평행 이동하면 y는 5x제곱 마이너스 3 이렇게 되는 거죠. 이때 k, 2k를 지난다. 자, 대입을 해주면은 2k는 5k제곱 마이너스 3이고요. 자, 이항에서 정리해주면은 5k제곱 마이너스 2k 마이너스 3은 0이다.
자, 인수분해가 되네요. 2차 방정식으로 바뀌었습니다. 5, 1, 3, 1, 마이너스. 그래서 5k 플러스 3, k 마이너스 1은 0이고요. 따라서 k는 마이너스 5분의 3 또는 k는 1이 되겠네요. 자, 정수 k라고 그랬기 때문에 k는 1이 되겠고요. 정답은 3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상수 AQ에 대하여 4a 플러스 q의 값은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지나는 점 4,6 이고요. 그 다음에 꼭지점이 0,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죠. 따라서 요 꼭지점은 0, q가 되는 거니까 q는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대입 요식은 y는 ax제곱 마이너스 2에서 4,6을 대입해주면은 6은 16a 마이너스 2고요. 16a는 8이니까 a는 2분의 1 여기까지 되겠죠. 따라서 4a 플러스 q는 a가 2분의 1이니까 2 플러스 마이너스 2 해서 0 되겠네요. 그래서 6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우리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2차 함수 y는 8분의 1 x제곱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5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는 y는 8분의 1에 x-5 전체의 제곱, 얘가 a, 8을 지난다. 그러면은 y는 8이다. 8분의 1 x가 a가 되겠고요. 그러면은 a-5의 제곱은 64. 그래서 a-5는 8 또는 a-5는 마이너스 8이 되겠죠. 그래서 a는 13 또는 a는 마이너스 3이 되겠고요. 양수 a의 값이라고 했으니까 a는 13, 7번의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다음 중 2차 함수 y는 2x 플러스 4의 제곱의 그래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꼭지점은 마이너스 4,0이 되는 거고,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4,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 4,0에서 아래로 볼록하고요. 아래로 볼록하고요. 자, 그 다음에 y절편도 구해볼까요? y절편은 x가 0일 때 y의 값, x가 0일 때 16 곱하기 2니까 32, 여기가 32 이렇게 되는 거고요. 축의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는 거니까 요 오른쪽은 마이너스 4보다 큰 부분, 요 왼쪽은 마이너스 4보다 작은 부분. 그러면은 마이너스 4보다 작은 부분은 x 증가하면 y 감소하고요. 마이너스 4보다 큰 부분은 x 증가하면 y 증가하는 이러한 형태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축의 방정식은 마이너스 4니까 틀렸고요. 그 다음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 평행이동한 거죠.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 마이너스 4,0 맞는 얘기고요. X가 마이너스 4보다 큰 부분에서는 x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한다. 얘도 맞는 얘기네요. 1, 4분면 지나고 있습니다. y축이 이렇게 있고요. y축 뚫고 가기 때문에 1, 4분면 지나는 거 맞아요. 5번 틀렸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3번하고 4번이 된다 알 수가 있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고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9번 다음 2차 함수 중에서 그래프가 위로 볼록, 위로 볼록은 음수, 음수, 음수가 돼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꼭지점이 2, 4분면, 2, 4분면에 있는 것은 왼쪽 위로, x가 플러스, 마이너스, y가 플러스가 되는 거죠. 자, 그럼 1번의 꼭지점은 0, 마이너스 1이고요. 2번의 꼭지점 마이너스 3,3, 3번의 꼭지점 3,2. 그래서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는 꼭지점은 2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9번의 정답은 2번이 되겠고요. 자, 그럼 우리 다음 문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0번입니다. 다음 중 2차 함수 그래프에 대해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우선 꼭지점의 좌표가 2, 마이너스 3이죠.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 x는 2가 되고요. 그 다음에 그래프 y절편도 구할게요. X가 0일 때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니까 마이너스 7. 그리고 위로 볼록인 거죠. 자, 그러면은 얘는 그래프가 2, 마이너스 3에서 위로 볼록한 요러한 그래프고, 요 y절편이 마이너스 7이다. 요렇게 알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은 축의 방정식은 x는 2가 되는 거고요. 자, 요 오른쪽에 있는 것은 2보다 큰 부분, 왼쪽에 있는 것은 2보다 작은 부분. 그럼 2보다 작은 부분에서는 x 증가하면 y 증가, 2보다 큰 부분에서는 x 증가하면 y는 감소. 자, 이제 문제 볼게요. 첫 번째, x축의 방향으로 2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맞는 얘기고요. 꼭지점의 좌표는 2, 마이너스 3 맞고요. 직선 x는 2를 축으로 하는 포물선 맞고요. Y축과 만나는 거 0, 마이너스 7 맞고요. X가 2보다 클 때 이 부분에서는 x가 증가하면 y는 감소한다 했죠. 요 틀렸네요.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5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우리 다음 문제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11번 2차 함수의 그래프를 x축으로 6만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4만큼 평행 이동한 그래프. 그러면 y는 마이너스 3분의 2에 x 부호 바꾸고 그 다음에 플러스 6. 요거 반대로 썼네요. 자, x축으로 6만큼이니까 마이너스 6, y축으로 마이너스 4만큼. 자, 그러면은 얘는 위로 볼록합니다. 위로 볼록하고요. 꼭지점이 제곱 부분이 0, x가 6일 때 그때의 y값 마이너스 4가 나오는 게 꼭지점이죠. 축의 방정식은 x는 6이 되는 거고요. 오른쪽 x가 6보다 크고 왼쪽 x가 6보다 작다. 그럼 6보다 작은 부분에서 x 증가하면 y 증가고요. X가 6보다 큰 부분에서는 x 증가하면 y는 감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하는 것은 x가 6보다 크다. 그래서 11번의 정답은 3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2번 2차 함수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y축 방향으로 2만큼. 그럼 x 대신에 부호 바꿔서 쓰는 거다. Y 대신에 부호 바꿔서 쓰는 거다. 이렇게 얘기했죠. 자, 대입해주면은 y-2는 3의 x-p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q 이렇게 될 것이고요. 마이너스 2가 이항해주면은 3의 x-p 플러스 1의 제곱 더하기 q 플러스 2. 따라서 요 마이너스 4가 요 마이너스 p 플러스 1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1이 여기 있는 q 플러스 2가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p의 값은 5가 되는 거고요. Q의 값은 마이너스 1 되겠습니다. 따라서 p 플러스 q의 값은 4, 정답은 3번이다 알 수가 있겠고요. 자, 이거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x축 방향으로 y는 a의 x-p의 제곱 플러스 q, 얘를 x축 방향으로 m만큼 y축 방향으로 n만큼 평행이동한다는 얘기는, 자, x 대신에 x-m, y 대신에 y-n, 요거 부호 바꿔서 대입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y-n는 a의 x-m 마이너스 p의 제곱 플러스 q 이렇게 된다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 이항에서 얘는 부호가 그대로 플러스 n이 되기 때문에 그대로 쓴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자, 요거 정리 한번 해 주시고요. 요 평행 이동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우리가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울 예정입니다. 자, 여기까지만 알아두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정리해 두시고 우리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13번입니다. 2차 함수 y는 a의 x-p제곱 플러스 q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 자, 여기 꼭지점이 x가 마이너스 2일 때 y가 마이너스 4고요. 자, 여기 원점을 지나고 있는 이러한 형태네요. 자, 그러면은 y는 a의 x 플러스 2의 제곱 넣어서 0 되는 거, 그리고 y의 값, 요게 0,0을 지난다는 얘기죠. Y가 0이다. X에 0 넣으면은 4a 마이너스 4, 그러니까 4a는 4가 되는 거니까 따라서 a는 1이다. 그러면 요 식은 y는 x 플러스 2의 제곱 마이너스 4가 되는 거니까 p의 값은 마이너스 2, q의 값은 마이너스 4, 요렇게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죠. 따라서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a 곱하기 p 곱하기 q의 값은 요 세 개 곱하는 거니까 8. 그래서 정답은 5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요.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4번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자, 요것을 간단히 하면, 자, 제곱하고 루트하고 없어진다고 그랬는데 그냥 없어지는 거 아닙니다. 절대값 붙어서 없어집니다. 안에 있는 제곱은 없어지면서 절대값이 붙는다, 요렇게 얘기를 했죠. 그리고 절대값이 붙어서 요렇게까지 되겠고요. 자, 그러면은 A, P, Q의 부호를 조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위로 볼록하니까 A는 0보다 작아요. 이렇게 쓸게요. 마이너스. B는 P는 꼭지점이 여기가 P, 여기가 Q 이렇게 되는 거죠. 요 꼭지점이 P, Q니까요. 그래서 P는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플러스, Q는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마이너스입니다. 자, 그러면 A 빼기 P는요, 음수에서 양수 뺐어요. 작은 거에서 큰 거 뺐으니까, 작은 거에서 큰 거 뺐으니까 마이너스고요. P에서 Q를 빼면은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를 뺐어요. 그럼 큰 거에서 작은 거 뺐으니까 양수가 나오고요. Q하고 A하고 더하면 음수하고 음수하고 더했기 때문에 음수다, 이렇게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절대값이 풀어질 때 절대값 안이 음수면은 마이너스가 곱해서 나옵니다. 절대값 안이 양수면 그대로 나오게 되겠고요. 절대값 안이 음수면은 마이너스가 곱해져서 절대값이 풀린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자, 그러면은 바로 풀어주면 마이너스 a 더하기 p 플러스 p 마이너스 q 플러스 q 더하기 a. 그러면은 마이너스 a 플러스 a 없어지고 q 빼기 q 없어지고요. 그래서 2p 여기까지 정리가 되겠네요. 그래서 14번의 정답은 1번이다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5번 2차 함수 fx에 대해서 fa가 2다. 자, 그럼 x에다가 a를 대입한 2a제곱 더하기 5a-1은 2라는 얘기고요. 그러면 2a제곱 더하기 5a-3은 0이니까 2, 1, 1, 3, 마이너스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2a-1, a 플러스 3은 0. 따라서 a는 2분의 1 또는 a는 마이너스 3. 근데 정수 a의 값이라고 그랬기 때문에 정답은 마이너스 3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6번 오른쪽 그림과 같이 x축과 평행한 직선 L이 두 2차 함수 y는 ax제곱, y는 2분의 3 x제곱 그래프와 y축과 만나는 점의 좌표, 점을 x좌표가 작은 순서대로 A, B, C, D, E 이렇게 정해줬네요. 이때 AB와 BC가 같다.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요 값인데 지금 알고 있는 숫자는 2분의 3 말고는 알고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면은 얘는 다 y축 대칭이죠. 축의 방정식이 x는 0이기 때문에 y축 대칭입니다. 여기도 같고 여기도 같다, 이러한 얘기가 되겠죠. 그럼 음수 쪽에서 구하는 것보다 양수 쪽에서 구하는 게 우리가 계산하기 조금 편하게 되는 이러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요 값을 우리는 t라고 해볼게요. 그럼 얘는 2t가 되는 거죠. 그러면은 t를 대입했을 때 at제곱이라는 높이, 요 y 값이 나오게 되는데 2t를 넣어도 여기다가 2t를 대입해도 똑같은 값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2분의 3에 2t 대입하면 4t제곱, 요 값이 같다는 게 되겠습니다. 즉 정리해주면은 at제곱은 약분해서 6t제곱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 t는 0이 될 수가 없죠. t가 0이 되면은 같은 점이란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문제에서 오류가 생기게 되겠고요. T제곱 0이 아니기 때문에 0이 아닌 숫자로 나눠줘도 똑같다. 등식의 성질이죠. T제곱으로 나눠주니까 a는 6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7번 오른쪽 그림은 2차 함수 y는 3x제곱 플러스 k의 그래프이다. ab가 4다. 자, 우선 축의 방정식이 y축이죠. x는 0, 그런데 AB가 4라는 얘기는 대칭이기 때문에 요 길이 요 길이가 같아진다는 얘기죠. 근데 여기가 4라는 얘기는 똑같이 2씩 나눠 가진 거기 때문에 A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2,0, B점의 좌표는 2,0이 된다는 걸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요거 대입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지나는 점이기 때문에 대입을 해주면은 y가 0이다. x에다가 마이너스 2를 넣으면 3, 4, 12 플러스 k. 따라서 k는 마이너스 12 여기까지 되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8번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2차 함수 y는 3분의 1 x-p 전체의 제곱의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을 a라고 하고 꼭지점을 b라고 하자. 자, 꼭지점은 제곱 부분이 0이 될 때 그때의 y의 값. 그 다음에 a는 x가 0일 때, x가 0이면은 3분의 1 p제곱 여기까지 나오겠죠. 그런데 여기가 12라고 나와 있네요. 그죠? 12. 그러니까 3분의 1 p제곱은 12가 되겠고요. p제곱은 36이고 p는 양수다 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6이 나오는데 마이너스 6은 안 되겠죠. P는 6이다 라는 거 알 수가 있겠고요. P가 6이면은 B점은 이제 6,0이다. 여기까지 나온 거죠. 그래서 밑변의 길이 6, 높이는 12. 따라서 넓이는 2분의 1 곱하기 밑변 곱하기 높이 해서 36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19번입니다. 2차 함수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자, 이거 아까 전에 정리했었죠. X 대신에 x 플러스 3 쓰고요. Y축 방향으로 5만큼 y 대신에 y 마이너스 5 대입하자 이거죠. 자, 그럼 대입해주면은 y 마이너스 5는 마이너스에 x 플러스 3 마이너스 2의 제곱 마이너스 1. 따라서 y는 마이너스에 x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4 이렇게 되겠네요. 자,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제곱 부분이 0이 될 때 그때의 y의 값, 그 다음에 축의 방정식 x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네요. 따라서 m의 값은 마이너스 1이고요. p의 값은 마이너스 1, q의 값은 4가 되겠네요. 그래서 m 더하기 p 더하기 q의 값은 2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0번 문제입니다. 1차 함수 y는 ax 플러스 b의 그래프가 오른쪽과 같다. 자, 오른쪽 아래로 향하는 직선이기 때문에 기울기 음수죠. 기울기 음수. Y축과 마이너스 방향에서 만나고 있으니까 y절편 b도 음수입니다. 자, 그러면은 요 2차 함수는요, 꼭지점이 a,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건데 a는 음수라고 그랬고요. B는 음수인데 마이너스 곱해져 있으니까 이제 플러스가 되는 거죠. 자, 그리고 y절편 x가 0일 때 2a제곱 마이너스 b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그러니까 a제곱은 마이너스를 두 번 곱하는 거니까 얘는 플러스가 될 수밖에 없고요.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를 뺐다는 얘기는 큰 수에서 작은 수 빼는 거니까 얘도 양수가 된다는 거 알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그래프는 왼쪽 위에 있는 2사분면에 있고요. 그 다음에 아래로 볼록합니다. 아래로 볼록하고 그 다음에 y절편이 플러스다 확인됐죠. 이때 지나는 4분면은 여기 1사분면, 2사분면을 지나게 되겠죠. y축이 여기 이렇게 있겠고요. 따라서 제 1사분면, 그 다음에 제 2사분면 이렇게 두 개의 4분면을 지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21번 2차 함수가 두 점을 지난다. 대입하라는 얘기죠. 자, 요거 대입해 주니까 마이너스 3은 마이너스 3 a제곱, a제곱은 1인데 a는 양수라고 되어 있죠. 따라서 a는 1이다. 그 다음에 그러면 요 점은 2, b가 되는 거고요. 2, b를 대입해주면 b는 마이너스 3 곱하기 2의 제곱 해서 마이너스 12 나오겠고요. 따라서 a 더하기 b의 값은 마이너스 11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고 우리 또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22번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x축 위에 두 점 AD와 2차 함수 y는 ax제곱의 그래프 위에 두 점 BC에 대하여 사각형 ABCD가 정사각형일 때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지금 1이라고 나와 있는 거죠. 1이라고 나와 있으면은 여기가 1,0 이렇게 된다는 얘기고요. 1,0. 자, 여기에 축의 방정식이 x는 0, 얘가 이제 축대칭이 되는 거죠. 접히는 거니까 얘가 이젠 그대로 대칭돼서 마이너스 1,0. 그럼 요 한 변의 길이는 2가 된다는 얘기니까 정사각형이 되려면 여기도 2가 되는 거죠. 그래서 B점은 1,2가 되더라. 그럼 지나는 점 하나가 나오게 된 거죠. 1,2를 대입해주면은 y는 2다, x가 1일 때, 그래서 a의 값은 2가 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다음 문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23번 2차 함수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다. 이때 상수 PQ에 대해서 P 플러스 Q의 값을 구하시오 되어 있네요. 자, 우선 꼭지점은 제곱 부분이 0이 될 때 그때 y의 값. 근데 꼭지점에서 요 값이 안 나와 있죠. 요거 세모라고 해볼게요. 얘가 마이너스 2, 세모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p는 마이너스 2다라는 것이 하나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여기 0, 마이너스 7을 지나고 있으니까 대입해주면은 마이너스 7은 마이너스 2에 0, p가 마이너스 2니까 플러스 2의 제곱 플러스 q 되겠고요. 마이너스 7은 마이너스 4, 2, 8 플러스 q니까 q의 값은 1이다. 여기까지 되겠네요. 자, 그래서 pq의 값을 구하게 됐고요. 우리가 원하는 p 플러스 q의 값은 마이너스 1 여기까지 나오게 되겠네요. 자, 정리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